지랄해. 아, 지랄하면 경찰서에 잡아다 주워뿌리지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 궁딩이를 허리들어 허리에다 하면서 궁딩이라는 들이고 남자도 못한 게 여자가 배꼽을 내놓고서. 근데 우리 상상의 때가 없지. 그게 이제 중학교 3학년이나 고등학교 다닐 만한 그런 나이 또래 지집애요. 그러니까 이거 옛날 그 법도라고 하는 것은 편하게 앉아. 이거 편하게 앉아. 어제 6학년 5반이라 너 편하게 앉으니까 다리를 쪽 뻗고 앉더라고. 그러길래 이놈아 편하게 앉으라고 한다고 너들이 편하게 앉아야지. 어른 앞에서 어디 다리를 쪽 뻗고 앉아. 그러니까 얼른 다리를 이렇게 뭐 다물이더라고. 근데 이 수업하는 태도라고 아까 내가 얘기하는 거 듣는 태도가 남자들보다 누들이 훨씬 나아, 여자들이. 아니, 남자들은 떠들어 장난하고 뭐 여기서 낄낄거리고 뭐 방구 꿨다고 꿀딱 하는 게 이쪽에 깔깔깔깔 이라던 거야. 이제 그랬는데 여기 예절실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절에 가면은 요사체라고 중들이 자고 밥 먹고 하는 데가 있어. 절에 가면은 요사체 거기는 중이 잠자고 밥도 우리 앉아 먹고 이제 뭐 참선한다나 이렇게 눈을 감고 뭐 공부도 하고 하는 데가 있고, 부처님이 있는 법당이 있는데 가봤지? 절에 가봤지? 부처님 앉혀놓은 데가 있지, 그렇지? 그걸 법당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가서는 안 떠들어. 그 안에서 그 절하고 하는 아주머니들이 뭐 떠들어 안 떠들지. 나는 교회 안 다니는데 교회도 여기 무슨 천주교나 성공회나 이런 교회 가면은 그 성사 보고 하는 그런 그 예배 보고 하는 데서는 낄낄거리고 안 떠드는데 여기를 그런 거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교실하고 다르지. 아, 교실 같으면 책상 놓고 앉아서 이렇게 하지. 뭐하러 이렇게 용감부려 이걸 깔고 이렇게 앉아. 그러니까 예절을 배우려면은 그런 법에 붙어서 배워야지. 그리고 옛날 사람은 지금은 여자들이 이제 전부 이렇게 이제 참 머리를 이렇게 옛날엔 머리 전부 따요. 여자도 따고 남자도 따고. 봤어 그런 거? 남자 머리 딴 거 봤어? 청학동이라는 데 나오는 텔레비전 머리 딴 거 있지. 그렇지? 그래서 모여가지고선 맨 위에는 주화가 수선향 만든 거를 5,000원 붙여가지고서 이걸 이렇게 피우는데 고단에다 그 떡 그렇지? 그럼 다 빨간 덕자 그냥 그냥 그래가지고 어떤 때 뭐 북두들이 가면 내가 하는 거 있지 왜 그렇지? 응. 그것이 떡을 해가지고서 떡을 어디로 가져가?
동네 사람들한테.
어?
동네 사람들한테 나눠주지 않아요?
나눠주기 전에 솥에서 뛰어가지고 어디로 가져가? 유도 잘 생각해봐. 할머니가 떡 해가지고 어디로 가져가지?
옆집.
장독대로 가져가. 장독대. 안 그래요? 가지고서 뒷꽃에 장항아리 간장, 고추장, 된장 나으리 그리 가져가시지. 그렇지? 그게 고사떡이요. 그거는 빨간 밭이래요. 그래가지고서는 거기다 갖다가 대접에다 물도 떠놓고 또 누더 절해라 할머니가 그러지. 안 그래? 할머니도 이렇게 절하시지 왜 거기서 그러지? 그렇게 하고서 좀 있다가서 이제 갖다 놓고 칼로 갈라가지고서 이제 고다맹이 떡을 접시에 담아서 뒷집도 갖다 주고 옆집이 작은 집이 뭐 개똥이네 뭐 이렇게 갖다 주라고 하면 너들 힘으로 해봤을 때 그런 고사떡 그거는 빨간 밭에다 떡을 하는 게지만은 제사에 지내는 편종에는 빨간 밭이다. 알았어? 나한테 이제 많이 배웠지? 그렇지? 이제 시사 지나는 시간에 안 가르쳐줘. 너들은 그거 남자가 아니니까. 그걸 알 것도 없고. 이렇게 장난하지 말아야 돼. 오호.
근데요, 추석날에 백숙 하는 집도 있죠.
어? 백숙?
네, 아빠 선생님 밀가루 넣고 밥 넣는 거요.
안 해. 안 해.
백숙 안
안 해.
백숙은 닭을 찻반에 넣고 끓인 게 백숙인데. 그게 백숙이야. 나 뭘 넣는지 모르겠네. 추석에는 송편을 해야, 그렇죠?
네.
추석에는 송편을 하고, 설에는 떡국을 하고, 만들라고 이렇게 해서 차례를 지내게. 밤에 지내는 거는 뭐야?
12시에 제사.
그게 뭐라고 그래? 그게 제사요. 밤에 지내는 거, 할머니 돌아가신 날 지내는 거 할머니 제사, 할아버지 돌아가신 날 지내는 건 할아버지 제사.
제사.
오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면은 그 이듬해 내 어제 지내야 되는 거요.
할아버지.
그러니까 오늘이 10월, 양력으로 10월 24일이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23일 날 저녁 1시에 지내는 게 제사고, 밤에 지내는 게 전에는. 그러면
예?
이 큐!
엄마 아빠께 엄마 아빠 저 의정이에요.
소리 크게!
조금 추운 겨울이 오는데 몸 조심하세요.
NG! NG! NG!
저는 오늘 하루 예절실에서 친구들과 재미있게 지내고 있어요.
엑스트라 나와!
밥도 우리들로 하고 설거지, 음식 마련 우리들이 하고 밥도 그렇게 하고 밥을 먹으니 매우 맛있었어요. 예절실에서는 비디오를 보고 예절을 배우며 선생님께 여러 가지 교육을 받았어요. 제가 이렇게 커서 예절을 배우는 것은 다 엄마 아빠께서 저를 이렇게.
엄마 아빠께 춥고 쌀쌀한 날씨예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큰딸 유미예요. 오늘은 학교에서 예절에 대하여 배우려고 엄마 아빠와 떨어져서 우리 반 여자들은
여 카메라를 봐야지 이쁜 얼굴이 나오지.
하룻밤을 지낸 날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예절에 대해 배우며 함께 지냈는데 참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예절에 대한 비디오도 보며 배웠어요.
엄마 아빠께. 엄마 아빠, 저 큰딸 지은이에요. 요즘 점점 날씨가 추워졌죠. 옷을 두껍게 입고 다녀야 하겠어요. 이 편지는 예절실에서 쓴 편지예요. 이 편지는 엄마
종이를 내려 얼굴이 가려지니까.
아빠를 쓴 편지. 제 꿈은 약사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여.